자, 십칠 번입니다. 자, 공집합이 아닌 세 부분집합이라 했습니다. 자, 삼 단 어법 들어가네요. 자, not P가 R입니다. 자, not P가 R에 포함되네요. 자, 그 다음에 R이 not Q로 갑니다. 자, 이렇게 이어지네요. 자, 그런데 not R이 Q입니다. Not R이 Q. 얘 대우는 not Q가 R이 되는 겁니다. 그럼 가만히 보면 not Q가 R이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써보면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두 개가 뭐야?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죠. 자, R에서 not Q로 가는데 not Q에서 R로 간다. 그러면 뭐야? 이 두 개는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 not P는요, P의 여집합으로 쓰고요. 자, R은 R로 쓰고 not Q는 Q의 여집합으로 씁니다. 자, 두 개 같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자, 이만큼의 부분은 뭐야? R의 여집합이면서 Q가 되는 겁니다. 자, 얘가 P의 여집합이니까, 자, 이만큼 뭐가 되는 거야? P가 되는 거겠죠. 자, 기역 봅시다. P의 여집합은, P의 여집합이 어디야? 얘네요. 얘는 R에 포함된다. 자, R이 여기니까 포함되는 거 맞죠? 그 기역은 맞습니다. 자, P는 Q에 포함된다. 자, P가 어떻게 되는 거야? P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Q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러면 어떻게 누가 더 커? P가 더 큰 거죠. 그래서 Q가 P에 포함돼야 되는 겁니다. 반대로 Q가 P에 포함되는 거. 니은 틀리네요. 자, 디귿 봅시다. P 교집합 Q. 자, P, 얘가 P죠. 자, Q가 얘입니다. 그러면 누가 더 작아? Q가 더 작네요. 그래서 교집합 뭐가 돼? Q가 되는 거죠. 이 Q는 R의 여집합에 포함되냐 물어본 거죠. 자, Q하고 R 여집합 같네요. 같으니까 포함관계 성립하죠. 자, 답은 기역 디귿이니까 삼 번이 되는 겁니다.